1. 첫째는 인간은 동물보다 남을 도와주려는 마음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자신과 아무런 상관이 없고 이익이 없어도 상대가 궁지에 몰려있으면 도와주려는 마음이 동물보다는 강하다고 봅니다. 동물도 협동을 곧 잘 합니다. 그러나 자신과 이익이 결부되지 않으면 협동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인간끼리도 서로 사람마다 조금은 그런 부분에서 차이가 나게 되겠지요. 또 남녀 간에도 차이가 좀 날 것입니다. 서로 도움을 주려는 마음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사람이 발전하게 되고 능력이 생기며 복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광대한 집단을 형성하게 되어서 그 집단의 힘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인간끼리라도 그런 마음이 전혀 없다면 절대 국가나 도시가 형성이 안 된다고 봅니다. 인간이 이타적인 특징이 있어서 동물과는 달리 광대한 집단을 형성하게 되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대가 없이 바리지 않고 베푼다는 보시행인 셈입니다. 만약에 자신과 연관이 없는 곳에는 전혀 눈길조차 주지 않으려고 한다면 이미 마음이 닫혀 있어서 능력도 자연스럽게 안 생기고 복이 안 생기는 것이지요. 또 더불어 사람끼리 서로 모여서 같이 살아야 할 이유가 반감되는 것입니다. 2. 두 번째, 인간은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있다면 그 사람과 같이 능력이 될 때까지 끝까지 판박이로 연습하고 복습하는 습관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또 남을 그렇게 반복해서 가르치고 훈련을 시킵니다. 판소리를 배워도 스승의 지도법과 창법이 동일하게 나올 때까지 갈고 닦는 것이지요. 이런 방식이 최고의 전문가의 길에 오르는 거의 유일한 가장 빠른 방법인 것입니다. 투자를 귀신같이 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에게 배운다면 반드시 그 사람의 방식을 조그마한 티끌까지 동일하게 구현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사이 중국이 짝퉁 생산으로 비난을 받고 있지요. 중국은 군사무기까지 남이 욕을 하든 말든 짝퉁을 버젓이 만들어냅니다. 그게 비난받을 만하지만 후진국이 빨리 기술을 습득하는 지름길이 바로 그것입니다. 자, 여기서 어떤 사람은 위와 같이 합니다. 그렇게 오랜 세월 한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자신이 원하는 분야의 전문가가 되게 됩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자기 방식대로 익힌 사람은 결국 삼류 능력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열심히 배우다가 중간에 자기 식대로 해버린 사람도 삼류는 면하겠지만 이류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남을 또 지도를 하려고 해야 자꾸 능력이 향상되는 것입니다. 남을 가르치게 되면 자신의 능력도 커집니다. 인간은 지금까지 그렇게 상호교환을 하면서 무수한 지식과 능력을 확대 생산해온 것입니다. 그러나 동물은 그게 안 됩니다. 동물도 따라서 배우기는 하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곧 자기 식대로 하고 말며 또 다른 동물을 꾸준히 가르쳐주는 법도 없습니다. 눈치껏 따라서 익혀야 하는 것이지요. 어떤 사람이 기술을 안 가르쳐 주어서 그 옆에서 눈동냥으로 배우듯이 3. 세 번째, 왜 이렇게 되는가? 이게 어떤 원리인가? 왜 안 되는가? 왜 되는가? 이런 왜가 있어서 인간은 이런 문명을 이룬 것이며 과학을 발전시킨 것입니다. 전문가라도 완전하게 반복해서 최고의 경지를 익혔다고 해도 왜가 없다면 자신만의 경지는 창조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와 같이 인간이 지금까지 왜가 없었다면 오늘날의 과학은 이룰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각 개인의 차이도 있게 되는데 왜가 너무 없는 사람은 생활에 변화가 없게 되고 능력이 항상 되지 못하게 됩니다. 늘 잘 못된 습관도 반복하게 되니까요. 예를 들자면 병 치료에 듣지 않는 헛된 약도 늘 꾸준히 복용을 하겠지요. 위에서 말한 세 가지가 많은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점을 주변을 둘러보면서 살펴보십시오. 위의 세 가지가 단순한 듯 하지만 오래 시간이 흐르면 큰 차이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위에서 말한 세 가지가 충족되는가 안 되는가는 한 사람의 일생을 좌우하게 되겠지요. 그러나 실천하지 않고 알고만 있었다면 어떤 변화도 없겠지요. 지금부터라도 실질적으로 앞서 말한 세 가지를 열심히 5년 정도만 실천해도 분명하게 눈에 띄일 것입니다. 세 가지를 비교해서 자신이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살아가면서 꼭 필요하고 갖추어야 할 덕목이 위에서 말한 세 가지만 있는 게 결코 아니고 위에 세 가지보다 중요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단순하게 인간의 능력이 생기고 안 생기는 차이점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선과 악을 논한 것이 아닌 것이니 그렇게 이해를 하세요.